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아카시 네트워크 가지고 왔는데요. 자, 요 코인 지금 어떻게 대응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아카시 네트워크는 지금 컴퓨팅 리소스를 거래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예요. 안전하고 또 효율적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게 해주는 건데, 요 생태계 내 네이티브 토큰으로 뭐 거버넌스 참여도 할 수 있고 서비스 수수료 그리고 staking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지난달 이십삼 일 날 뜨겁게 상장을 했죠. 자, 상장 당일 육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지만 좀 아쉽게 상승분 반 이상 내뱉으면서 좀 마감이 됐었죠. 그리고 나서 역시나 신규 상장주 작게 지금 계속해서 하락세를 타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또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개를 들어줬습니다. 자, 구천 원대까지는 왔지만 또 다시 한번 여기 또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신규 상장주는 이 초반에만 반짝거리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세를 타는 게 이제 그 신규 상장주의 특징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 코인은 추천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막막하실 텐데, 자, 그분들 여기 구간에서 물려 계신다면 여기서 지금 칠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조금 거래량이 받쳐줘야 되고 계속해서 지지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럴 때 좀 올라왔을 때 조금 빠르게 매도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시장이 지금 점점 더 빠지고 있고 계속해서 하락한다면 다시 한번 여기 육천 원, 오천 원 사이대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큰 손실이 싫다 하신 분들은 조금씩 이제 가지고 있는 비중을 줄여 가시는 걸 이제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볼게요. 자, 이월 달부터 미친 듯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삼월 달에 시원하게 일억을 돌파했지만 현재는 하락하면서 지금 팔, 구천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여기서 하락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정말로 불안해하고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올해가 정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 작은 시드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 왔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근거는 무엇이냐? 자, 최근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지금 심각한 수준까지 내려가면서 투기 자산으로 취급하던 암호화폐가 안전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소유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전 세계 일 위인 미국 상황부터 좀 볼게요. 자, 미국이 공포에 휩싸였다. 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자, 올해 일 분기 경제 성장률 일 점 육 퍼센트로 뚝. 자, 이 경제 성장률과 물가 쇼크로 미국 금융시장이 또 한번 출렁했습니다. 부진한 성장에 잡히지 않는 물가 지표까지 맞물리면서 지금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왔는데요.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 점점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지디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 역시 좀 볼게요. 자, 미국보다 조금 나은 상황이지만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지금 보시면 위안화 가치도 지금 최저로 떨어졌고 이월 달에는 지금 오 년 만에 중국 증시가 최저치를 또 기록도 했잖아요. 지금 중국은 인플레이션을 겪지 않고는 있으나 대신 경제 회복세가 더디고 뿐만 아니라 지금 부동산 침체까지 이어지면서 지금 지디피 이 위 중국 경제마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지디피 일 위 나라가 지금 무너져 버린다면 이 밑에 따르고 있는 나라들, 이 다른 나라들까지 영향을 미쳐요. 여기 세계 경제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삼십 년 만에 지금 최악의 저성장 궤도로 진입했다는 거 여러분 볼 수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동치는 환율로 인해서 위기 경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 위기일 때 수혜받는 게 딱 하나 있어요. 보통 이렇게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가 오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에 대한 대체제를 찾기 마련인데 지금까지는 대체제가 뭐였죠? 바로 금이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새로운 대체제가 왔어요. 바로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 중국인들은 비트코인은 이제 부동산과 주식보다는 이 비트코인을 안전한 자산으로 인식을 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십오 퍼센트 정도 비트코인 현물 시장을 점유를 하고 있어요. 이제는 안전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증거고요. 이 수요가 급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십일 년 때 같은 불장이 지금 올해도 찾아올 겁니다. 다시 한번 재현될 건데요. 올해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저는 사실 요 비트코인보다는 요 알트코인들을 추천드려요. 왜냐? 요 비트코인이 솔직히 올라가봤자 두세 배 정도밖에 안 올라가거든요. 근데 요 알트코인들은 기본 열 배에서 스무 배는 껑충 뛰어요. 비트코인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지금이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아셔야 됩니다. 항상 반감기 실 때는 지금 때보다는 항상 팔월, 요 팔월 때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타난 시기거든요. 그래서 아직 기회가 열려 있다. 지금이 오히려 기회니까 겁먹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아무 데서나 막 주워서 막 쓸어 담으라고 하는 소리는 절대 아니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절대 비트코인의 움직임만 가지고 요 알트코인의 타점을 아무 데서나 잡지 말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요 가격대에 있는데 왜 이 가격대에 있는지, 왜 알트코인들도 이 가격대에 있고 왜 움직이질 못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럼 이슈들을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대외적인 이슈들, 뭐 악재가 뭐고 약재는 언제 사라질 거고 또 호재는 언제쯤 나올 거고 그래서 급등이 언제 할 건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체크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전략을 짜셔야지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의 타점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인지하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에 와 있어서 여러분들 불안해 하시겠지만 여러분 다시 올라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항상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상승한 코인들은 있다라는 거 아시죠? 저희는 그런 코인들 이렇게 골라 잡아서 매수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지금 포트폴리오 점검 한 번씩 하시길 바랍니다. 점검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로 입장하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링크 보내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무료고요. 멤버십 결제, 가입료도 이런 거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코인 이외에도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비상장, 스캠코인 이런 것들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제가 코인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수익 얼마나 잘 내드리는지 한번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니깐요. 여러분들 혼자서 머리 아프게 코인하지 마시고요. 오셔서 저와 같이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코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말려 죽이는 느낌이죠. 정말 힘든 하루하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달 초까지는 좀 시장이 많이 안 좋을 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뭐 매도해라, 손절해라, 도망쳐야 될 시기는 분명히 아니니까 이런 점 꼭 명심하시고 이번 주도 여러분들 모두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